미리 어머니시요?
할아버지는?
음.
할아버지 바로 어디요?
이, 내 지나치지 마 도와줘. 나는 널 들을게.
뭐 하게요?
음, 음, 잠깐.
영상 찍게.
뭐야, 이거지?
켰어요?
응?
켰어요? 아직 안 켰어요?
응. 상관없어요. 왜요?
어?
왜요?
뭐 할 건데요?
아,
가나안 선교 아니면 그냥
어, 가난. 어. 왜요?
아, 그냥 또 영상 찍어?
그냥?
그냥 물어봤어요. 응.
음. 이거를 왜 경사가 졌지? 이러지? 음, 아, 이게 뭐지? 이래? 에, 아, 아니다. 반갑습니다. 잠깐만요.
길게 이야기 안 할 겁니다. 저녁이니까 길게 이야기 안 하고 아주 짧게 어, 이야기할 겁니다. 음. 이제 교회를 다니다가 보면은 실망스러운 게 많죠, 그죠? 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음, 어, 교회는 이제 눈에 보이는 것, 눈에 보이는 것을 중심하고 있어요, 지금. 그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어, 인식을 잘 못하게 된 그런 상황이 됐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 쉽게 죄에 빠지게 됩니다. 육적인 거를 보니까. 그죠? 육적인 거를 보다 보니까 죄에 잘 빠져요. 그러니까 어떤 인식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가, 그걸 잘 생각을 못 하잖아요. 그리고 지금은 또 워낙이나 자본주의, 물질 만능주의다 보니까 어, 진짜 옳은 것이 무엇인지를 보통 사람들이 이해를 못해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귀찮아합니다. 보통의 사람들이. 귀찮아하고 안 들어요. 그죠? 재미있고 재미있는 거 뭐 이런 거를 찾아서 다니죠. 자극적이고 재미있고 이런 거. 물론 뭐 재미있는 것이 어 그 뭐 우울증이나 이런 거는 치료가 돼요. 되고 괜찮습니다. 그런데 어 진짜 온전한 걸 알고 어 생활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어떤 인식, 그걸 잘 모르면 이제 문제에서 헤어나지 못해요. 곤고 뭐 이런 거 헤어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죄송한데 제가 그, 그 뭐야 조금 과격하게 이야기할 때도 있어요. 근데 음 이제 그게 왜 그럴 수 있는지, 그죠? 알아야 되는 거예요. 알아야 된다. 알아야 된다.
자, 왜냐면은 이제 눈에 보이는 것, 제가 짧게 이야기할 거예요. 눈에 보이는 거는 어, 예를 들어서 교회다 그러면은 전도사, 목사, 강도사, 장로, 권사, 그죠? 뭐 집사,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죠? 그런 것들을 이제 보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보고 직책, 다른 뭐 그죠? 교사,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보고 보통 이제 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그거는 뭐냐면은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뭐냐면은 사역이라는 거죠. 사역, 사역. 그게 이제 사역이라는 거예요. 일을 하기 위해서 뭔가 일을 해야 돼. 근데 그 일을 하기 위해서 그런 직책이 필요한 거예요. 그냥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 성경에는 뭐가 있냐면 사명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명. 사명. 예를 들어서 메시아다, 그죠? 메시아다, 선지자다, 예언자다, 사도다, 그죠? 교사다, 뭐 이런 거. 예언이 있단 말이에요. 예언. 예언도 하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계시를 분별하는 것도 있고, 성경에는 그런 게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은 몰라요. 그게 누군지 모르, 몰라요, 사람들이. 그죠? 메시아다. 몰라요. 메시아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잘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기 인식관으로 보면은 신학 박사가 위대하지 메시아를 못 알아보는데 뭐. 왜? 메시아는 기존에 알던 지식 플러스 다른 거를 이렇게 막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온전한 것을. 근데 그 온전한 것이라고 하는 게 어, 기존에 알고 있던 것과 이렇게, 그죠? 대치돼요. 부딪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잘 모를 수밖에 없죠. 그죠? 잘 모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어떠냐면 육을 보는 사람들은, 육적인 것을 보는 사람들은 놓치는 게 생길 수 있어요. 교회에서 그런 것들을 놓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제 교회가 쇠락하게 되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뭐냐면 어, 성경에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렇게 성경에는 어, 그 롯, 롯이 있던 그 시대에 천사들이 그곳에 가요. 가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이곳이 진짜 어, 없어져야 될 곳인지 아니면은 놔둬도 되는지 그걸 평가를 해요. 평가를 하는데 그 평가에서 떨어집니다. 평가에서 떨어지죠. 그러니까 그거를 보는 사람이 누구냐? 심판, 심판을 하는, 심판하러 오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천사가. 계시록에도 보면은 화 있으리라고 예, 이렇게 막 외치고 다니고 너 그러다가 큰일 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천사가 있어요. 천사가. 그 천사가 사명이 뭐예요? 사역이 뭐죠? 몰라요. 없어요. 누군지도 모르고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육적인 눈으로 보면은 신앙이 성장하지를 못해요. 영적인 눈으로 봐야죠. 그래서 어떠냐면 누군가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야기가 나를 온전한 길로 인도하느냐, 그 이야기가 이치적으로 옳으냐, 그죠? 그거를 바라봐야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이가 이야기하든 아주 나이 많은 노인이 이야기하든, 그죠? 뭐 학교를 좋은 데를 나왔거나 나빠, 뭐 안 나왔거나 그런 거 상관없이 옳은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귀를 기울이고 봐야 돼요. 그게 육적이지 않고 영적인 눈을 가지는 겁니다. 어떤 사람을 통해서 나의 행실을 보고 나의 잘못된 점을 지적하고 그것을 올바르게 이끌어주기 위해 노력하는가. 만약 그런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요, 그죠? 자기의 모순된 것들을 바로잡기 위해 어떻게 하면 되는지 묻고 바로 가려고 노력해야 돼요. 그죠? 자, 교회에 다니는 분들은 이 이야기가 안 통합니다. 안 들어요. 안 통해요. 왜냐? 그럼 믿음, 구원되는 믿음을 갖고 있거든요. 믿으면 그냥 구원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 행위와 상관없이 내 그, 그죠? 행실, 태도, 예절 이런 것과 상관없이, 그죠?
그러니까 어, 생각하는 눈, 바로 생각하는 눈, 어, 온전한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자세, 그런 것들을 항상 갖고 있어야 돼요. 갖고 있으면서 누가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저 이야기가 어, 어떤 인간으로서의 완성을 성경적으로 할 수 있느냐, 그거를 지켜봐야 되는 거예요. 그걸 지켜보고 그게 만약에 그렇게 된다, 그렇게 된다 하면은 그 이야기를 귀 기울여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무엇을 조, 조심해야 될 것이라고 했잖아요. 무엇을 조심해야 되느냐. 그게 뭐냐면 육적인 생각인 거예요. 육적인 생각. 간판, 그죠? 모양, 뭐 자격, 이런 것들을 이렇게 다 생각하잖아요. 그러면 어, 내가 온전한 것을 해낼 수가 없어요. 어려워요. 그러니까 항상 어, 영적인 생각을 하라. 그죠? 그렇게 해야 어, 조금 더 어, 이상적인 그런 과정을 거쳐갈 수 있다. 제가 이제 오늘 간단하게 이제 이렇게, 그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시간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많은 사람들 이렇게 만나 보니까 어, 대부분이 다 그래요. 대부분이. 대부분이 어, 약간 위험한 신앙을 가지고 있다. 신앙관을. 그리고 가난에 있는 분들, 제 가난한 분들은 제가 만나본 적이 없어요. 만나본 적이 없는데, 어, 그분들이 이제 어떤 교회를 떠날 때의 어떤 근본적인 마음이 만약에 그냥 불만만 가지고 나온 것이라면 생각을 해봐야 돼요. 생각을. 그죠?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온전한 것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그 노력을 하는데 가장 근본적인 게 이제 그런 것들이다. 그리고 어, 내가 어떤 입장으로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기준, 그것을 명확하게 세우고 어, 육적인 눈이 아니라 영적인 눈을 뜨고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돼야 된다. 그렇게 되면 음, 이제 준비가 된 거예요. 준비. 영적인 눈을 떴다. 그러면 이제 준비가 되는 거예요. 길 지나가다가 누구를 만났는데 어떤 모양을 갖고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저 사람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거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완전한 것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삶이 돼가는 거예요. 그렇게 돼야 온전한 것을 찾지. 불만을 갖고 있었는데 나왔는데 교회에서는 나왔는데 무엇을 찾아야 되는지 모르면 헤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그런 것들을 해야 된다. 그리고 성경에는 구원만 있는 게 아니다. 구원만 있는 게 아니다. 굉장히 무서워요. 심판이라는 게 있단 말이죠. 사도들 있죠, 그죠? 사도들. 그 뭡니까? 그 아나니아, 뭐 삽비라 이런 것처럼 사도들의 어떤 그 사도들이 많은 생명들을 구원하죠, 그죠? 구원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거기서 그 돈 땡겨 먹고 그런 애들 있잖아요. 걔네들은 그 심판을 하죠. 사도들이 심판을 합니다. 그죠? 그리고 천사들도 와가지고 심판을 하죠. 그런 대상이 있다는 것. 그 심판의 대열에 들어섰을 때 문제가 생기면은 큰일 난다는 것. 그걸 인식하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천사는 무조건 뭐 돕는다 뭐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라 어, 그걸 알아야죠. 그걸 모르고 그냥 사람을 막 대하다가 이제 큰일 나죠. 큰일 난다. 그러니까 그거를 어, 인식했으면 좋겠다. 성경에는 분명히 심판하는 누군가가 있어요. 심판하는 누군가. 뭐 크게는 뭐 하나님 하시겠지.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어, 심판하는 사람이 있다. 그 심판하는 판단하는 자가 와서 판단을 해요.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근데 그 판단의 대열에 내가 심판의 대상으로 설 것인가 아니면 구원의 대열에 내가 설 것인가, 그거는 자기 삶의 그 모양 있죠. 자기 삶이 어떠한가에 따라 가지고 결정이 바로 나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에 삶을 잘 살기 위해서 노력하고 빗나가지 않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게 엄청나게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안 하잖아요. <laughs> 그걸 안 하면은 내 심판이 왔는데도 모르는 거예요.
마치 그죠? 회사에서 면접을 보는데 엘리베이터에서 누가, 그죠? 다툼이 좀 있었어요. 근데 엘리베이터 안에 있던 그 다툼이 있었던 그 사람이 면접관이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해가시나요? 면접관이었는지 모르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엘리베이터에서 했던 자신의 어, 일반적인 삶 속에서의 모습으로 인해서 그 회사에 떨어지는 거예요. 맞나요? 바꿔 이야기하면 엘리베이터 안에서 무슨 문제가 있었던 걸 자기가 해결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 해결함으로 인해 가지고 어, 그 사람이 면접관인지 몰랐지만 내가 면접에 통과하게 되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제가 굉장히 두려운 게 뭐냐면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는 생각지도 못한 능력을 가질 수 있어요. 누군가는 생각지도 못한 능력을 가질 수 있다. 나는 못 가졌거든요. 예를 들면 나는 못 가졌어. 근데 상대는 생각지도 못하는 능력을 가졌을 수 있다니까요. 엘리 제사장이 사무엘과 같이 있는데 사무엘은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데 엘리 제사장은 사무엘보다 육적으로는 높은, 높잖아요. 그죠? 그런데 엘리는 못 듣는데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그래서 나중에 그 음성이 들리면 어? 받아 쓰든지 뭐지 하라 간다고. 이해가십니까? 그러니까 눈으로 보는 그 직책과 실제로 일어나는 영, 영적인 그 어떤 현상이라고 하는 거, 내가 안 들린다고 딴 사람도 안 들리겠지? 그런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 내가 안 들려도 딴 사람이 들릴 수 있다니까. 교회에서는 지금 무계시의 시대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무계시의 시대. 근데 아니에요. 그죠? 무계시의 시대. 그러니까 계시를 못 받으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지. 근데 계시 받는 사람은 그런 이야기 안 한다니까요. 계시 받는 사람은 그런 이야기를 안 해요. 모세, 그러니까 요셉, 요셉 때 그때 꿈을 꾸는 사람은 요셉밖에 없었죠. 꿈을 풀어주는 사람, 그죠? 근데 이방의 왕이 꿈을 꿨는데 그걸 해석을 못해. 그러니까 풀어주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풀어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세상에는.
그죠? 문제가 일어났는데 그 문제를 풀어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영적으로 예민하고 민감하고 그런 거를 풀기에 지혜로운 그런 사람들이 세상에 있어요. 있는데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하죠. 그죠? 인정을 안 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이야기, 전, 저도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저는, 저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러잖아요. 나라가 어지럽고 위태롭고 일본이 자기 나라의 군대를 이제 싸울 수 있는 군대를 만들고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내부에서부터 분열이 되고, 그죠? 막 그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어떤 상황이 발생되느냐. 거기다가 어, 육적으로나, 그죠? 타락하고 그런 식으로 됐을 때 성경은 여지없이 심판을